약관의 어린 나이로 강동을 석권하며 대업을 이루고자 했던 소패왕 손책. 그러나 그의 불꽃 같은 삶도 이제 서서히 꺼져가고 있었다. 손책의 손에 죽은 우길의 망령이 꺼져가는 손책의 수명을 더욱 재촉하고 있었다.
여기도 없네. 여기도 없네.
아래층에서부터 들려오는 우길의 목소리에 손책은 침대 밑으로 숨는다. 그리고 잠시 후 손책의 방문이 열린다. 겁에 질려 고개를 숙이고 있던 손책이 고개를 드는 순간
여기도 있네. 손책아 안녕.
여보, 아유, 왜 이러세요, 여보?
조금 전에 또 그 웃기는 우길이 놈이 나타나서.
예, 방엔 아무도 없어요. 헛것을 보신 게지요.
아니요. 놈이 틀림없이 강신차고 웃기려고 콩콩 소리를 내면서 물구나무를 손치는 날 죽이러 왔었어. 이제 갔나보. 부인, 이제 잡시다.
손책아, 내가 아직도 네 부인으로 보이나? 봐봐봐봐봐봐봐봐.
우길의 망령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았다. 손책이 화장실에 가도 우길의 귀신은 나타난다.
시원하다. 휴지가 어딨더라?
손책아, 손책아,
아니, 이 비위생적인 놈이 변기 밑에서까지 그냥.
<laughs> 손책아, 빨간 종이 줄까, 파란 종이 줄까, 아니면 마분지 줄까?
야, 넌 그 올록볼록이나 그 위생적인 그런 거 모르냐? 그만 웃기고 좀 썩 물러가라, 우길, 어?
나는 아늑한 변기가 좋다, 손책아.
예, 좋다. 그럼 초강력 이거나 먹어라. 1083똥! 안녕!
냄새. 야, 너 좀 나왔어. 장난 아니야. 정면으로 맞았잖아.
그리고 어느 날 밤에는 더 끔찍한 일을 당한다.
아휴, 오늘은 혼자 조용히 최근에 DVD한테 슬슬 밀리고 있는 비디오나 좀 볼까? 가만히 있자. 볼만한 게 뭐가 있나? 가만. 이건 뭐지? 주먹도 없는데. 어디 한번 틀어볼까? 아니, 뭐야 이거? 아니, 확실히 왜 이래?
손책아, 손책아,
아니, 저게 뭐야? 화면 속에 우길이?
손책아. 이 비디오를 본 자는 보름밖에 살지 못한다. 손책아, 손책아,
안 돼! 안 돼!
손책아, 기다려라. TV 밖으로 나가주마.
안 돼, 우길아! 나오지 마! 나오려고 우기지 마!
우기차, 우기차. 아, 뭐야 이거. 아씨, 브라운관에 꼈어. 손책아, 나 좀 빼줘. 나 꼈나봐. 아이씨, 복부 비만 때문에, 아씨.
한때 호전됐던 손책의 병세는 급격히 악화되고 손책의 몸은 눈에 띄게 수축해지기 시작했다. 이런 손책을 바라보며 신하들의 근심은 더해갔다.
아무리 봐도 요즘 손장군의 병세가 이상합니다.
그건 무슨 그 귀신이 들린 것 같습니다.
그 아무래도 역시 우길도사를 죽인 게... 아쉬, 조용하시오. 설마 그럴 리가요.
오나라 궁전은 매일 밤 우길의 저주와 손책의 비명소리로 인해서 공포로 가득 찼다. 이를 지켜보는 손책의 어머니 오태 부인과 아내 교시의 가슴은 찢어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오늘은 기분이 좀 괜찮냐?
아, 예, 어머님. 요즘 웰빙 프로그램을 실천했더니 오늘은 잠도 잘 자고 기분이 상쾌합니다. 요즘 들어서는 우길의 망령도 안 보이는 게 이제 제 곁을 떠난 모양입니다.
그러니 마음을 편히 가지십시오. 모두들 걱정하고 있습니다. 릴렉스.
부인, 걱정 마시오. 릴렉스. 이 정도로 쓰러질 나 손책이 아니니까.
그럼요.
<laughs> 제가 우리 오늘 모처럼 셋이 모였는데 고스톱이나 한판 칠까? 좀 백으로.
어머, 어머니 좋아요.
어머니, 아쉬웠습니다만 좀 약해지셨군요. 그러죠.
어디? 제가 낫습니다. 여보, 300원 주십시오.
아유, 우리 여보는 나는 것도 우아해. 근데 아깝다. 내가 나는 거였는데.
제가 난 광 2개 팔았으니까 난 광값 200원 줘라.
어머나, 어머님 200원.
아이고, 어머니. 자, 여기 있사옵니다.
자, 그럼 이만 섞겠습니다.
잠깐만.
네. 아니, 왜 그러십니까?
지금 우리 화투 치는 사람이 나, 당신, 그리고 어머니 이렇게 세 명인데 어떻게 어머니께서 광을 파실 수가 있었지?
네.
손책아, 나도 치고 있었어. 몰랐어? 어서 패 돌려.
손책은 마침내 모든 것을 체념했다.
아, 졌다. 내가 졌다. 밖에 아무도 없느냐? 어머니와 아내, 그리고 동생들을 불러라. 유언을 남기겠노라.
신하들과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손책은 최후의 유언을 전하고 있었다.
여보, 우리가 만난 지 겨우 5년인데 이렇게 빨리 헤어지는 건 우리 인연은 이것밖에 안 됐나 보오.
강동 이교라 불리우며 동생과 함께 천하 제일의 미녀로 불리었던 손책의 부인 교씨. 그녀는 지금 오열하고 있었다.
어머님,
그래.
자식이 먼저 세상을 등지는 불효를 범하게 되사옵니다. 부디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이고, 제가.
그리고 권아, 이리 가까이 오너라.
예, 형님.
이 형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 강동을 통일하고 큰 뜻을 펴고자 하였으나 하늘의 운수가 따라주질 않는구나. 내가 이루지 못한 대산을 네가 이어가도록 하거라.
형님.
잘 듣거라. 너는 난 아버지와는 달리 내치의 자질이 있느니라. 공격하기보다는 지키면서 이 땅을 다스리도록 하거라. 알겠느냐?
예, 예, 형님.
만약에 국가에 큰 일이 생기면 안으로는 장소와 의논할 것이며 밖으로는 주유와 상의해라. 그들은 반드시 널 위해 힘쓸 것이다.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더 이상 여력이 없다. 여러 신하들도 부디 내 아우를 도와 강동의 위협을 지켜주기 바란다.
형님. 형님!
강동의 길이나 손책은 그렇게 죽었다. 이때 그의 나이 겨우 26. 실로 애석하다 아니할 수 없었다. 짧지만 불꽃 같은 삶을 살았던 손책.
그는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까?
그 삼국지에 뭐 여러 등장인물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그 죽음이 가장 애속한 사람을 꼽자면 바로 이 손책을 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손책이 좀 더 오래 살았더라면은 삼국의 역사가 아주 크게 바뀌었을 거다, 이런 추측을 또 해보는데요. 손책의 뒤를 이어서 오나라를 다스리게 되는 손권이 아주 이제 소극적이고 소비적인 정책, 그리고 또 양다리 외교를 그런 걸로 일관을 했는데, 만약에 말이에요, 만약에 아주 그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손책이 죽지 않고 살았다면은 그 승패를 떠나서 이거는 분명히 조조하고 그냥 시원하게 그냥 한판 깔끔하게 붙었을 거다, 이런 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 손책의 천재성은 조조, 유비하고 이게 비교를 해보면 더 잘할 수가 있거든요. 조조가 연주를 차지하면서 비로소 그 이름을 내걸 당시의 나이가 몇 살이냐면은 38이에요, 38. 그리고 유비가 그 형주를 차지하고 겨우 그냥 기반 잡았을 나이가 48이었으니까 이 불과 20대 초반의 나이로 강동 81주를 석권한 손책의 위협이 아주 더욱 돋보인단 말이에요. 오나라 쪽 사람들에 대해서 여전히 폄하하는 기색이 역력한 나관중이나 중국의 역사가들조차도 이 그 손책에 관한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단 말입니다. 용맹하고 용맹과 지략을 겸비하고 거기다가 인재를 등용하는 뛰어난 용인술, 또 백성을 항상 우선하는 정책으로 우러러 칭송하지 않는 자가 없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떤 이들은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그 손책보다는 그나마 손권이 나라를 다스렸기 때문에 그 오나라의 명맥이 더 길게 유지됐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아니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미래가 정말 궁금했던 이 젊은 영웅의 죽음은 안타깝다 아니할 수가 없겠습니다.
예, 어쨌거나 오나라는 이제 손책보다도 더 어린 불과 19살의 손권에 의해서 다스려지게 됐다.
형, 형아.
주군, 이제 그만 우십시오. 언제까지 그러고 계실 겁니까?
장수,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형님의 유언을 잊으셨습니까? 이곳 강동 땅에는 아직 숨은 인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기용해서 나라의 힘을 길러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주유를 부르십시오. 주유를 불러서 상의하도록 하십시오.
삼국지의 주요 배역들이 이제부터 드디어 하나 둘씩 전면에 등장하기 시작한다. 죽은 손책과는 의형제 사이로 오나라 백성들에게 주랑이라 불리우며 사랑받는 인물 주유. 빼어난 용모와 탁월한 재능, 거기다 그는 당시의 무장으로선 보기 드물게 음악에도 남다른 재주를 가지고 있었다. 대학 시절엔 대학 가요제에도 출전한 경력이 있다.
겨울비처럼 슬픈 노래를 이 순간 부를까? 우울한 하늘과 구름 1월의 이별 노래, 별들과 저 달빛 속에도 사랑이 있을까? 애타는 이 내 마음과 멈춰진 이 시간들.
에휴, 에휴, 에휴.
아니, 여기가 무슨 전국 노래자랑이에요. 아, 땡이 왜 나와요?
아, 내려와, 얼른! 도저히 못하겠어, 나 이제 정말.
아, 진짜. 아, 자기가 무슨 송해 선생님인 줄 알아.
자기라지, 내려와, 얼른!
아, 자기야.
좀! 아이고, 알았어.
내려갈게.
여기 있다 봐. 어쨌거나 이 사람이 바로 그 훗날 적벽에서 조조의 100만 대군을 격파하고 제갈공명 최고의 라이벌로 떠오르는 강동의 젊은 영웅 주유다.
주군, 우리 오나라에는 아직 초야에 숨어있는 인재들이 많사옵니다. 그들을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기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난 주도독만 믿겠습니다.
주유가 손권에게 두 사람의 인재를 추천했다.
제가 평소에 눈여겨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 이 노숙과 제갈근이라는 인물들입니다.
노숙과 제갈근은 훗날 주유와 함께 적벽 대전을 승리로 이끄는 오나라의 주역들. 그리고 여기서 제갈근이라는 인물은 바로 그 유명한 제갈공명의 친형이다.
지금 우리 오나라의 가장 시급한 과제는 외교의 방침을 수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나라는 원소와 손을 잡아서는 안 됩니다. 제가 하북 땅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원소 진영의 허와시를 잘 알고 있습니다. 원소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원소와의 동맹을 끊고 조조와 손을 잡아야 합니다.
오나라는 제갈근의 의견에 따라서 하북과의 동맹관계를 파기했고 이 소식은 즉각 원소에게 전해졌다.
이것들이 감히... 좋다. 밖에 아무도 없느냐? 지금 즉시 모든 신하들을 대회의실에 집합시켜라!
원소 휘하의 기라성 같은 인물들이 대회의실에 모였다.
자, 모두들 들어라. 오나라가 우리와의 동맹을 깼다. 지금이야말로 우리 하북의 진로를 결정할 때다. 기탄 없이 의견을 말해라.
제가 먼저 말하겠습니다.
신배, 말해봐.
손책이 죽은 지금 어차피 오나라의 외교는 이제 수비적인 정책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런 나라와 동맹을 맺어봤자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야말로 조조와 우리 하북이 1대1 건곤일척의 승부를 펼쳐야 할 때입니다. 우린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내 뜻이 신배의 뜻과 같다.
아닙니다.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전풍, 그게 무슨 말이야?
지금 조조는 한창 떠오르는 세력입니다. 그런 조조와 일부러 정면에서 맞서는 것은 무모한 짓입니다. 손아귀는 피해가라고 했습니다. 주군, 지금은 자중할 때입니다.
전풍! 우리가 그럼 조조와 싸우면 피한단 말인가?
어제 천문을 봤사온데 조조의 대장성 더욱 빛나고 있었습니다. 싸우면 우리가 질 게 분명합니다.
아이, 닥쳐라, 전풍! 여봐라! 당장 저놈을 끌어내라!